솔비트 한번. 바로 코어 퍼니셔. 오케이, 좋았고. 아우! 사고 날 뻔. 스웜 체인지 발동. 회복지령 한번. 지. 상대 아기 조직은 플레어단. 메가진화를 하지 않아도 일단 개센 건 맞아서 메가진화 안 하고 깨겠는데 그냥? <laughs> 아, 근데 너무 안 뜨는데? 아, 물론 아직 38라운드밖에 안 오긴 했는데 뜰 때 되지 않았나? <laughs> 노이로치? 아니야, 이거 3럭이야. 행운 수치 보면 알겠지만 3럭짜리야. 행운 3. 물론 오프라인이라서 살짝 사고가 났을 뿐이지. 아, 다음부터 오프라인 할 때 로그볼 삭제한다 이씨. 볼 때마다 저건 열이 뻗쳐요. 방송 시간 날먹하려고 일부러 배속 안 하고 있습니다.
아하.
근데 팩트는 지금 이것도 3배속이라는 거임. <laughs> 포켓로그에 쩔어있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지금도 이게 배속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고인물들은 이거 5배속 하니까 이게 배속인 줄 알지. 방금도 배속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 <laughs> 1배속 한번 해줄까? 배속 없이 해준다. speed up 좋아. 나이스. <laughs> 아, 그치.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이게 원래 포켓몬 속도. 솔비트 한번. 자폭. 자폭 이펙트가 저런 거였구나. 처음 봄. 아, 잠깐만. rank up 하는 동안 설정이 안 열려. 아, 설정이 안 열려. <laughs> 이렇게 하고 3배속으로 가면 개빨라 보이는 마법. 3배속 개빨라 보이는 마법. <laughs> 와, 게임 존나 빠르네. <laughs> 5배속 한번 해보라고? 5배속 let's go. 와, 미친 개빨라. 와, 너무 빨라. 적응 안 돼. 포켓로그에 메가지가르데 나왔다니까. 메가진화 언제 함? 메가링이 일단 떠야지. 다 하라고, 메가진화 하라고. <laughs> 야, 심지어 얘 플라이곤이랑 타입 똑같네? <laughs> 뭐야, 이거 플라이곤이었잖아. 공격 종족값도 똑같아. <laughs> 맞네. 얘 공격 종족값 톱치랑 똑같네? <laughs> 맞네, 맞네. 뭐야, 지금 나 톱치로 등반하고 있는 거였잖아. 야, 잠깐만. 플라이곤 특공이 내가 90으로 알고 있는데? 맞지 않? 80인가? 야, 플라이곤보단 지가르데가 더 좋네. 아이, 뭘 플라이곤 리전폼이야. <laughs> 체력 130 정도만 차이 날 뿐. 레알, 레알, 레알. 그거 빼면 다 똑같음. 지가르데 나이트 떴다. 메가링 안 떴는데? 뭐야, 메가링 없어도 메가진화 할 수 있는 거임? 메가링 안 떠도 메가진화 할 수 있는 퍼펙트.
와, 메가지가르데! 메가링 없어도 메가진화 할 수 있는 메가지가르데. <laughs> 니힐레이저 레벨 100 찍어야 외움. 일단 메가지가르데가 되면은 특성이 오라 커넥션이란 걸로 바뀝니다. 영혼을 모은 힘으로 특수 공격이 1.5배 상승한다. 패시브 비스 부스트로 상대 기절시키면 가장 높은 능력이 올라간다. 근데 이 새끼 특공 216에 체력 216, 스피드 100. 자력기 니힐레이저 레벨 100대 배웁니다. 사우전드 에로, 소울비트, 회복지령 다 필요 없어. 이제 코어 퍼니셔만 쓰면 돼. 애들 다 잡아. <laughs> 초전설이면 이 정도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심지어 이거 메가진화 하면은 배틀 끝나도 매진 안 풀려요. 매진했는데 이름이 왜 그냥 지가르데인가요? 이렇게 메가지가르데. <laughs> 비스 부스트로 특수 공격 계속 올라가고요. 아, 근데 확실히 물리 공격이 낮아져가지고 사우전드 에로가 너무 약하긴 하네. 아, 빨리 니힐레이저 쓰고 싶은데. 니힐레이저 위력 200인데 고증했음? 모르지. 내가 만든 거 아닌데? 포켓로그 제작자들이 만들어서 난 모르겠네. 고증을 내가 어떻게 함. 나 코딩할 줄 모름. <laughs> 대충 예측을 해보자면 특성 오라 커넥션이 특수 공격을 1.5배 해주니까 니힐레이저 위력은 100으로 하지 않았을까? 예측입니다. 내가 그렇게 했다는 건 아니고 예측해보는 거지 뭐. 실제 위력은 100이니까 아마 특성으로 그걸 보정하지 않을까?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추측이에요. 조건부 추가 딜 그럴 수도 있겠네. 메가진화 포켓몬에게 위력 2배 약간 이런 건가? 거스참 같은 거 마냥. 아직까지는 스무스해요. 이게 실력이지. 역시 포켓로그는 실력 게임이거든. 문포스. 아! 불테라 사우전드 에로 let's go. 허약해짐. 지가르데 약해요. 문포스 이러네. 일찍 이렇게 주아꺼 주아꺼. 야봉 재질이었는데 정상화 이러네. 잠깐, 잠깐, 니힐레이저 잠깐. 채팅 읽다가 무의식적으로 기술 패싱해버렸는데 잠깐만. 그냥 기억버섯 먹으면 되지. 뜰 거야. 여기 있죠. 니힐레이저. 온갖 법칙을 무시하는 강한 빛을 발사하다. 페어리 타입 포켓몬에게도 맞으며 상대의 능력 변화에 상관없이 데미지를 준다. 오케이. 바로 니힐레이저 넣어주고요. 니힐레이저 바로 써봐. 니힐레이저 좋았고, 심지어 이거 광역기거든. 니힐레이저. 니힐레이저 하나로만 이제 딸깍딸깍 하면 됩니다. 동의신도. 근데 진짜 특방이 낮아가지고 잡아요. 바로 가. 역시 이게 초전설이지. 드래곤 타입이지만 목초지 달려 바로. 니힐레이저와 함께라면 이제 더 이상 목초지도 무섭지 않아. 페어리지만 드래곤 니힐레이저 let's go! 바로 가! 야, 개맛있고. 이게 니힐레이저거든. 난 더 이상 페어리가 두렵지 않아. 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이게 니힐레이저지. 가디안 니힐레이저.
특수 마기급 특방을 가지고 있는 페어리 타입 가디안을 드래곤 타입 기술로 찢는다. 이게 딸깍이지. 페어리 동굴 let's go. 드래곤 타입이지만 페어리 동굴 가버려 그냥. 강철 페어리 하나도 안 무서워. 바로 니힐레이저 갈겨 그냥. 페어리, 아, 니힐레이저, 니힐레이저. 드래곤 타입이지만 두렵지 않습니다. 옆혀! 아, 제일 센 놈, 제일 센 놈. 센 놈 나와, 센 놈 나와. 어, 비트? 비트가 있었나? 오케이. 마스터볼 챙겨야지. 아, 진짜 페어리 타입을 드래곤 타입 기술로 찢는 이 그림을 너무 보고 싶었어. 니힐레이저 위력 100 인데 이제 특성이 오라 커넥션, 염원을 모은 힘으로 특수 공격이 1.5배 상승. 특수 공격 종족값이 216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긴 해. 너무 사기지. 매진에 초전설 먹고 얼음 4배인데 그런가? 심지어 매진하려면 퍼펙트 폼으로 되고 난 다음에 매진해야 돼. 퍼펙트 폼 아닐 때는 메가진화 못해요. 실제로 쓰려면 레쿠자 마냥 메가나이트 없이 메가진화 할 수 있어야 돼. 실제로 쓰려면. 그래야 기띠 지어주고 퍼펙트 폼 발동시키고 그 다음 메가진화 하고 약간 이래야 될 것 같거든. 심지어 매진하고 죽을 수도 있어. 아이고, 낭만 있게 니힐레이저 쓰려면 쓸만하지. 낭만값이지 뭐, 낭만값. 예, 포켓로그에서도 로봇일 때만 메가진화 할 수 있어요. 살짝 보여줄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지가르데 나이트 발동시키려면 발동 안 돼요. 예, 솜 체인지 발동, 니힐레이저 좋았고, 여기서 이제 바로 지가르데 나이트 발동시키면 메가 지가르데 됩니다. 어? 뭐야? 이거 뭐지? 이런 게 있었나? 너처럼 간 트레이너에게 미로가 제한이 있어. 알 두 개가, 너도 알 두 개 있어? 아, 하나를 근데 다른 사람에 맡아줬으면 좋겠다고? 쉽지 않네. 일단 맞다이 떠봐. 메가 후딘 트레이스. 야, 잠깐 주졌다. 아! <laughs> 거절. 야이씨, 오라 커넥션 트레이스는 개바지. 이상한 써주고요. 아, 리그전이구나. 4세대. 괜찮아. 후레샤. 바로 토게키스. 응. 페어리 꺼내봐. 어차피 죽어. 이게 사실 날먹 컨텐츠지. 뭐야, 메간카리아스다. 컷. 아, 강돌이도 따지 따지. 좋았고. 메꾸자. 오! 죽을 뻔. 깡. 야, 근데 메쿠자한테 스피드가 따이네. 아, 근데 진짜 아슬아슬했다. 다이노 하이. Let's go 메가지가르데. 일단 불테라의 솔비트 한번. 일단 1랭크씩 다 올려주고. 오포 따끔하구만. 니힐레이저 뿅. 와우. 니힐레이저 갈겨봐. 와, 한 방에 못 잡네. 1랭크 올라가도.
와우! 살았죠? 근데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일단 회복지랑 한번. 아하. 니힐 레이저. 그렇지. 야, 부활의 씨앗 언제 뺏어갔어? 솔직히 내 부활의 씨앗 언제 뺏어갔어? <laughs> 니힐 레이저. 좋았고. 꼴리야 꼴리야. 아, 쉽네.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들 이로치가 다 해금이 되어 있죠. 오프라인 모드라서 가능한 거고요. 실제는 이렇게 안 돼 있지. 그러니까 내가 원래 쓰고 싶었던 이게 있었거든. 이걸 쓰고 싶었는데 저작권법 걸릴까봐 <laughs> 여기 있는 거 그냥 몰래 스리슬쩍 은근슬쩍 할라 했는데 양심에 찔려가지고 그냥 GPT로 만들었어요. 니힐레이저 바로 써봐. 니힐레이저. 좋았고, 이펙트가 파괴광선이랑 똑같지만 무시하세요. 왜 뭐? 야, 이펙트까지 어떻게 만들어. 그러니까 이 포켓몬 세계관에는 파괴광선이란 기술이 없어. 왜인지는 묻지 마세요. <laughs> 내가 이 포켓몬을 추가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자세히 보면은 이 수험체인지 10% 폼이라 써있죠. 자, 이 지가르데는 10% 폼이 없어요. <laughs> 내가 포켓몬 추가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쉽게 된 거지. 얘기했자 코딩하는 법 모른다니까.